선물 받은 고기 오래 먹는 법.
주방
마감 다 하고 이은이 재우며 기절각이었는데 한우 도착 메시지에 벌떡 강시처럼 일어났어요.
네.
감사하게 두 세트나 보내주시고 먹자랄 입장에서 이렇게 바구니에 담겨오는 한우가 진짜 맛있어요.
대신
대신 보관이 까다로우니 잘 소분해서 보관해야 돼요.
아
침 고이네 정말. 올리브오일과 브루클린 표면에 올리브오일을 바르면 공기와의 접촉을 막아줘요.
준비.
단면이 넓은 꽃등심은 돌돌 말아 서로 붙지 않게 냉동하면 해동이 편해요. 날개 없는 브루클린은 손등으로도 안심 채끝은 오일 발라 켜켜이 종이호일로 분리.
아침
한 겹씩 꺼내 먹으면 편해요. 높이 있는 브루클린 사 호가 딱! 그러고도 양이 많아서 기름기 적은 부위는 국거리로. 이 호에 두 줌 넣는데 역시 안 붙게 얼리면 밀폐용기 두 개 쓴 효과.
이 호에
가장 부드러운 부위는 이은이 반찬용으로 새우살, 사치살 귀한 부위는 친정에 가져가서 함께 구워 먹으려고요.
소분하고
바로 먹을 건 냉장고에, 두고 먹을 건 냉동실에. 부위 헷갈릴까봐 라벨링해서 차곡히 넣어뒀어요. 정리하고 나니 열두 시 반. 못 참고 딱 한 점만 구웠고요. 나머지는 며칠 뒤 친정집 갖고 가는데 역시 밀폐가 잘 되니 신선한 거 보이세요?
역 소금만.
새우살 맛은 말해 뭐해요.